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어, 방구석에 주로 우리는 그 똥쟁이들이 들어왔고 똥만 찍찍 싸대고 어, 주, 어, 설사병이나 걸린 애들이 왔는데 이번에 음, 처음으로다가 변비 환자가 들어왔습니다. 어, 삼 일에 한 똥 싸는 그 일일 일똥이 아니라 삼 일에 한 똥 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 강아지 어, 변비 치료 방법이라고 하는가요? 뭐 대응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길, 길바닥에 있는 그 코코와 샤넬이 엄마이기도 하고요. 한별이, 샛별이, 별이 엄마인 어, 에코입니다. 길에서 한 오 년 살다가 전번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어, 집냥이가 되었는데 계속 집에서 어, 나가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어, 하루에 한 번 정도 똥 싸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병원에서는 삼 일에 한 번 싸도 상관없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어, 찝찝하기 때문에 어, 좀 그 응가 잘하는 것들 이것저것 좀 주워서 챙겨서 먹이고 있는데 어, 우리가 어떻게 먹이고 뭘 하는지 한번 같이 회원님들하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연병할 어, 긴장이 되는지 어, 저거 하는데 가다 놓는 건 아니고 여기가 좋아하는 장, 그 애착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하루에 똥을 몇 한 번 싸냐 뭐 삼 일에 한 번 싸냐 보려고도 이제 체크하기 위해서도 케이지 안에다 넣어놓기도 하거든요. 보니까 평균 삼 일에 한 번, 삼, 사 일에 한 번 싸고 그런데 어, 변비 환자는 처음, 변비냥이는 지금 처음입니다, 우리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어, 괭이한테 그 변비 치료라고 하기 뭐 하겠지만 하여튼 변비에 좋은 것들 먹이는 거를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사람, 고양이, 강아지, 어, 다 동일합니다. 어, 우리는 뭐 유산균이니 뭐니 그거 신경 안 씁니다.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그 식이섬유. 그러니까 응가가 있으려면은 재료가 있어야 되거든요. 똥을 만드는 재료가 되는 식이섬유, 장의 그런 장내 환경을 좋게 하는 거. 그래서 식이섬유를 가장 먼저 챙겨 먹고 다른 걸 안 먹여도 일단 식이섬유를 챙겨 먹입니다. 어, 먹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료에다 그냥 한 티스푼 정도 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거는 물이거든요. 어, 물을 좀 많이 먹어야지 변이 부드럽고 잘 나오고는, 요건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침에 일어나 갖고 물 한 컵 먹이라는, 물 한 컵 먹으라고 그러는데, 어, 고양이는, 강아지는 이게 그 어, 말귀를 못 알아듣니까 참 어렵거든요. 물 안 먹는 강아지 고양이 많은데 하여튼 물을 많이 먹으면 좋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고 안 먹으면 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게 두 번째 조건이고 이제 이제, 어, 뭐 식이섬유하고 물 먹이면 걸, 어, 제일 중요하게 여기고 그 다음에 어, 메디락 디에스라고 그러는데 요거 어, 집사님이 잠깐 보내주, 하나를 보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거 메디락 디에스라는 건데 유익균입니다. 요거를 일단은 까갖고 주고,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익균 한 종류 하나, 뭐 효모균이나 고초균이나 유익균 하나 변비에 좋거든요. 그래서 유익균 하나 넣어주고요. 어, 그 다음에는 그냥 적당한 거 유산균 있으면은 방구석에 있는 유산균 하나 챙겨주시면 됩니다. 어, 역시 사료에 뿌려줘도 되고 캡슐채 있으니까 캡슐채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락토비플에서 가장 싼 유산균인데 어, 돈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유산균입니다. 어, 아니면은 그냥 뭐 이런 거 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되어 있는데 덴마크 유산균 공유가 선전하는 건데 요거 어, 가장 그 제일 유명한 유산균주에서 러망 러셀이 덴마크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덴마크에서 나온 유산균은 다 좋습니다. 어, 물론 또 중국 거 쓸 수도 있는데 그래도 덴마크 유산균이 괜찮으니까 이런 것도 있고, 어, 파스테르 어린이 유산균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그냥 뭐 이것저것 주워 먹이셔도 되고, 균주만 그 러망 러셀이나 다인, 어, 듀퐁 같은 확실한 브랜드면 상관없으니까 먹으면 좋고, 뭐 여유가 되셔갖고 비싼 것도 뭐 셀티아이라든지 어, 먹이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 가격은 그런 거 많이 비싸고, 어, 요거 밑에 거 보급형들은 그냥 만 원에서 이삼만 원 사이 나오고 다 사람 겁니다. 우리는 반려동물 거 안 먹고 사람 게 양이 많고 좀 싸고 많으니까 사람도 먹고, 어, 집사도 먹고, 아, 아새끼도 먹고. 그래서, 어, 굳이 꼭 반려동물 유산균이 그 어, 뭐야, 고양이 강아지 장에 맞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또라이들이 있는데, 어, 그런 말 믿고서 처먹이고서, 어, 지갑 떨리는 그런 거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말은 글싸하거든요. 사람의 장내 환경과, 어, 개새끼의 장내 환경이 다른데, 그러면은 연명을 고양이하고 장내 환경하고 개새끼하고 같이, 개새끼 고양이 동일하게 먹이고 있으면서 개의 장내 환경과 괭이의 장내 환경이 다를 텐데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 모순되는 얘기라는데 우리 팔랑귀 집사님들 귀가 팔랑팔랑해져가지고 또 넘어가갖고 어, 불필요하게 비싼 그 반려동물용 유산균 나온 것들, 어, 주워 먹이는데, 이제 반려동물 유산균 문제가 딱 두 가지입니다. 가격이 더럽게 비싸다. 어, 두 번째는 그 균주가 적어, 적습니다. 뭐 천억짜리 유산균도 있는데 반려동물용으로 하는 데는 균주가 적고, 세 번째는 이제, 어, 추가적인 문제점인데 보장균수 같은 게 확실하지 않고 균주가 우리가 아는 러망 러셀 같은 것들 그 공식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중국제인지 확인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은 어, 눈탱이 쳐맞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됩니다. 어, 유산균 고를 때는 항상 그 균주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러망 러셀이나 다이나스코라든지 그런 것들, 아니면 씨제이 거, 어, 대한민국에서는 씨제이, 어, 과학에서 만든 것 같은 것도 확실한 유산균 있는 걸 먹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어, 어, 뭐 중국제 같은 것들 이름 없는 것들 먹이니까 의미 없는 거고요. 그리고 유익균과 유산균이 있는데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익균입니다.
어, 유산균도 유익균 중에 하나에 속해 들어가는 거거든요. 유익균이라는 거는 사람이나 고양이, 강아지 몸에 좋으니까 좋은 건 유익균이라고 그러고, 어, 나쁜 건 유해균 같은 것들, 대장균 있거든요. 먹고서, 어, 설사 쩍쩍쩍쩍 해대는 것들. 그러니까, 어, 유산균을 그냥 뭐 프로바이오틱스라는데 그건 잘못된 거고, 큰 의미에서 유익균 안에 유산균도 들어가고 효모균, 고초균 같이, 어, 몸에 좋은 유익균들이 다 있으니까 어, 구분하셔서, 어, 먹이시면 됩니다. 어, 유산균 같은 경우는 뭐 꾸준히 먹어도 되고, 유익균 같은 것들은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먹였다 쉬었다 하거든요. 그리고, 어, 유익균의 장점은, 그 고초균 같은 것들의 장점은, 어, 유산균은 그 항생제 같은데 뭐 파괴가 될 수도 있고, 어, 뱃속에 들어가면은 산에 녹아서 좀 살아나가는 환경이 적을 수도 있는데, 유익균은 그 절대로 그런 거 없어요. 뜨거워도 살고 그냥 처먹어도 살고 거꾸로 먹어도 살고 물에 마셔도, 어, 국에 막 밥 말아 먹어도 살고 항생제랑 같이, 어, 비빔밥해서 먹어도 사니까, 어, 걱정 않고 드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료에다 뿌려 놓는 법이라든지 그런 걸 한번 또 영상을 보겠습니다. 물은 그냥 수반에다 놔서 알아서 먹게 하면 됩니다. 굳이 힘들게 그 물 고문해 가지고 막 강제 급수하실 필요 없고, 그냥 자, 어, 물 떠놓고서 자주 먹게 해주시면 좋고, 변비에 제일 좋은 게 물이니까. 그리고, 어, 사료는, 아, 요 사료거든요. 여기에다가 차전자피입니다. 그냥 차전자피 한 티스푼 정도 그냥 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먹거든요. 힘들게 뭐, 어, 딴짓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정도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유, 유익균, 유익균이나 유산균인데, 어, 메디락 디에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어, 요거 먹이거든요. 효모균, 뭐 사카로 그런 거, 보울라디 같은 것도 괜찮고 여러 가지 유익균들도 있으니까 아무거나 먹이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장용 캡슐에 대해서 캡슐째 먹이셔도 되고 까줘도 됩니다. 어, 이거의 좋은 점은 뭐 장용 캡슐이라고 그러는데 또 반대로 단점이 이거 그냥 그 녹지 않고 똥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편하게 캡슐째 먹이실 분은 먹이시고요. 안 그러면은 까서, 까서 사료에다 이렇게 솔솔 뿌려줘도 됩니다. 유익균입니다. 어, 고초균, 낙, 낙산균, 효모균 같은 유익균인데 그중에 메디락 디에스는 고초균 하나 먹이고, 어, 적당한 거 하나 그냥 그 유산균도 같이 먹여줍니다. 이것도 캡슐로 되어 있는 유산균인 건데 캡슐째 먹이셔도 되고요. 귀찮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사료에다가, 어, 뿌려주셔도 됩니다. 하나 다 뿌려주셔도 되고 하나 갖고 여러 마리 나눠 먹어도 되고 먹는, 어, 그건 없습니다. 그냥 십억 정도, 하루에 십억 균주 이상, 어, 먹여주면 괜찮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어, 이렇게 됐나? 보이, 보이려나? 이렇게 해서 뿌려주고 캔 같은 거 이렇게 좀 섞어주셔도 되고, 어, 뭐 사료에다 그냥 뿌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살살살 섞어줘도 상관없습니다.
재주껏 그냥 먹여주시면 돼요. 이게 그냥 어, 변비에 좋은 유산균인데, 아, 참 변비에 좋은 방법인데, 반대로 설사에도 이렇게 먹여요. 설사에도 이렇게 먹이는데, 이제 설사에는 설사약 같은 것들을 좀 더 추가하긴 하거든요. 물처럼 줄줄 새면 이제 대책 안 쓰니까, 어, 변이 좀 딱딱해지는 거를 먹이기도 하는데, 이게 변비에도 이렇게 쓰고 반대로 설사에도 쓰기는 기본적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부작용도 없고 안전하고 유산균이라는 거 먹으면 먹을수록 좋고, 어, 식이섬유는 필수입니다. 필수. 유산균은 안 먹여도 그 식이섬유는 필수고, 물은 뭐 당연히 먹어야 되는 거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삼 일에 일똥 싸는 고양이가 들어왔는데, 어, 우리가 요거 그냥 답답해서 보는 사람이 답답해갖고 응가 좀 편하고 자라게 하려고, 어, 먹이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설사에도 동일하고 반대로 변비라든지 똥을 잘 못 쌀 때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어, 끝으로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다면은, 지금 보면은 조금 작은, 약간 작은 병인데 필립스 돼 있고 콜론 헬스라고 되어 있는데 장 건강이라는 뜻이고 포 인 원 하나 먹어갖고 뭐 네 개가 좋다는 거거든요. 요게 그 나름대로 또 그 어, 바이엘에서 나왔으니까 약이라면 약인데, 어, 삼십 알 들어있고 다른 균에 비해서 요게 좀 더 변비에 좋다는 균주를 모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어, 지독히 또 그 변비가 안, 안 낫는다 할 때는, 어, 요런 거, 그리고 고양이 거대 결장 있고, 그렇게 변비가 쌓이고 쌓이면 고양이가 거대 결장 되면 이제 그 골치 아파지거든요. 그건 또 큰 질병이 되고 수술로다가, 어, 장을 또 절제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어, 변비 항상 챙겨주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균주 중에서 또 유산균주 중에서, 어, 변비에 좀 더 잘 듣는다는 균이 요거, 요 제품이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요건 아이허브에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그냥 인터넷 검색하셔갖고 먹으시면 되고, 요것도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처음으로 소개한 제품이고, 어, 우리 집사님들 많이 먹거든요. 거대 결장이나 변비에 먹을 때 요거 먹이, 먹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뭐 다른 것들 그 락토비프라든지, 어, 공유거 이것도 좋은데, 균은 자기에 맞는 게 있긴 있지만은 그, 그 데이터 좀 보면은 요게 좀 더 변비에는 괜찮다고 그러니까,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어, 고양이 강아지 변비에 좋은 그 방법을, 보조제 방법인데, 어, 설사에도 동일하고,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변비에는 물이 제일 중요하죠. 사람도 아침에 일어나면 냉수 한 컵 먹으라고 하듯이 물이 중요한데, 고양이 강아지는 요거 자기가 안 먹으니까 그냥 잘 먹도록 하시고요. 유산균이나 유익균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뭐냐, 식이섬유입니다. 어, 사람은 뭐 브로콜리도 먹고 양배추도 먹는데 고양이 강아지는 그러지 못하니까, 어, 집사님이 요거 차전자피 챙겨주시면 되고, 차전자피는 굳이 수입품, 어, 미국에서 사실 필요 없고 국내에서 사셔도 됩니다. 어차피 백 퍼센트 다 수입해서 파는 건데 통만 가는 거거든요. 인도에서 납니다. 어, psyllium husk라고도 그러니까 가격 싼 거, 어, 사시면 되고, 뭐 이게 유기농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 다 인도에서 사서, 뭐 미국에서도 차전자피, 어, 미국에서는 이제 psyllium husk라고 그러겠죠. 영어로다가 파는 것도 인도에서 수입해서 파는 거고, 한국도 인도에서 수입해서 파는 거고, 영국에서도 뭐, 어, 차전자피 먹는 사람은 인도 거 수입해서 거 먹는 거고, 저기 아르헨티나라든지 뭐, 어, 브라질 같은데 남미에서도 만약 psyllium husk 먹는다 그러면 역시 인도에서 수입한 거 딱 한 군데서 수입한 거 먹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격 싼 거 먹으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사료에다가 이렇게 뿌려 놓거든요. 한 티스푼 정도, 그러니까 한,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먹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 세상의 모든 고양이 한번 고양이 강아지 변비에 좋은 방법들, 어, 요건 설사에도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 또 다른 영상 갖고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